예. 저 마이크 마이크 빼드릴게요.
대한민국을 세계로 뻗어가는 나라가 되는데 송영길이 나서겠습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주세요.
오늘 오늘 사람들이 좀 시각이 넓어질까요?
어, 예. 어, 정말.
정규방송 끝났지만
눈이 번쩍 뜨여?
음, 완전 뭐.
그러니까 대한민국 세계로 뻗어나가는데 밑거름이
아니,
음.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대표님, 정규방송
아주 아주 유익했습니다.
네.
끝났지만 한 가지 여쭤보고 싶은 게
너무 너무 재밌었어요.
예.
박근혜 때 독일을 갔잖아요.
예, 예.
독일 가서 한 말이 통일 대박론.
예.
아,
그거는 이제 조선일보가 아주 그냥 시리즈로 해서 해서 그건 제가 박수를 쳤는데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무것도 안 해.
뒤집어져 버렸어.
저 박정희 칠사 공동성명 똑같아.
예.
칠사 성명하니까 박수 쳤는데 시월 유신 해버렸잖아.
음.
오늘 오늘 광고 너무 재밌다.
아유, 정, 정말 멋지십니다. 예.
몇 번, 몇 번?
말씀하신 대로만 되면은 대한민국 완전 완전 대박입니다.
아, 뭐 못할 게 없어요. 발상을 전환해야 돼.
대박. 예.
맨 북한하고 전쟁 이야기만 하고 있어 싶대 말이야.
네, 그래요. 아니, 요 조그만 데서 땅 따먹기만 하고 있으니.
나오면 진짜 대박이에요.
네.
맨날 한미일 가, 뭐 주한미군 나가면 곧 막 죽을 것처럼 막 벌벌 떨고.
오래오래 살아야 되겠어요.
<laughs>
건강하게 오래 살아야 그런 것도 다 보지.
내, 내가 우리 마누라한테 남영순 님 어떠냐 했더니 너무 멋쟁이다.
음. 음. 음.
저 건강하게 꼭 오래오래 살랍니다.
미군에 대해서도 이제 저희들이 당당하게 이제 나가려면 나가라 그러고.
예. 예, 그, 그때 방위비 끝났대요.
이영 선생님, 요거, 요건 쳐버려요.
저거 내 거다. 어?
요리 쳐버려요.
뭐를?
예, 카메라. 예, 예, 다,
카메라를?
예, 예.
어, 쳐버려, 넣어버려. 의자 치워야 하니까요.
뭘 가져가라고?
예, 나 여기.
내가 있으라고?
예, 예.
했어.
뭐, 뭐 사인, 사인 해줄게 없어.
음.
우리 오래오래 삽시다.
걔는 아까 보던
그 시대 보려면은 아 노력을 해야 되지. 언니는 운동을 해야
저, 저 이름이 뭐였지?
말만 들어도 얼마나 신나요.
그때? 윤.
그러면 오늘 차 타고 서울로 가시는가 보죠?
네, 이제 가시. 우리 또 저녁 먹으러 가자.
예, 예. 예.
<laughs> 오늘은 무등회다.
예, 예, 무등회관 좋죠. 예.
이 통일 대박 이게 상상외로 빨리 올 수가 있어요.
그때 박근혜 때 나온 거잖아요.
어디? 어디에?
그건 트럼프한테 달려 있습니다. 이재명의 대통령으로.
트럼프는 평화당
당연히 갈수 없는 사람.
그렇게 그러면 또 평화성이 틀림없이 옵니다.
바, 바로 올라갈 거지?
그거 해결하면 백 퍼센트 와버려요.
팔자란 이재명 때문에 그러는 거지.
예.
트럼프가. 아, 난
예. 아.
미군 만들면 시베리아 철도로 우리가 거기서 영양을 수단 있고.
내가 의자 걱정 안 해도 되겠다.
저는 그
아이고, 이제 내가
네?
아니, 말씀드렸어. 그래, 빨리 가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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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건강하시고요. 예. 반드시 좋은 날이 올 것입니다. 예.
아,
백수원 의장은 저기 할까?
네.
대표님.
음.
식사를 같이
음.
대표님, 제 이름 모르시죠?
네.
범, 범, 범.
그 정치인한테 제일 무서운 말이 <laughs> 나 알지요 이거지. <laughs> 내가 누굽니다 그래야 돼.
나 알죠?
김종수.
예.
네, 나 알죠가 제일 무서워.
네.
예.
아, 이기범.
이기범 선, 선생님이십니다. 예. 네, 들어가시죠. 어, 김태승 위원장 같이 안 가세요?
어, 같이 가.
예.
아니 뭐 이렇게 뭐지 이렇게 지,
대표님
아,
진행하면 공부 많이 할 것 같은데?
어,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밖에는 덥네.
정성 저기 뭐야 그 저 어디야 저 저 우리 우리 배성 씨하고
이런 말 하시는
응?
거기서 한참 거기서 한 한 두 시간 정도 서 있으면서 계속 얘기하고 난
왜 차, 차가 일 안 왔어? 바로바로 대기를 해야지.
시각이 확실히 열려버릴 거예요.
그게 기억이 나요. 이제는 기억이 나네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어떻게 이용해야 되는지 알게 되잖아.
너무 잘생겨서. 어. 아니, 아니 진짜요. 예.
백령도 프로젝트 처음 들었는데 영농
한 거죠.
그래요?
네.
말이 되는 것 같죠?
네.
어, 진짜 말이
진짜 아쉬워. 나는 박근혜가 거의 될 뻔했거든.
생각의 전환이구만.
내가 내가
대표님, 우리 이웃집 한 번만 좀 만나고 가시죠.
대표님 전쟁이 어 전쟁의 바다를 평화와
우리 이웃집 바로 이웃 옆에 이웃집이라.
아,
사장님,
평화와 경제의 바다로.
아,
송영길 대표
대표님 완전히
아.
송영길 대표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많이 응원해 주세요.
백년도 아름다워.
지금은 이재명, 다음은 송영길입니다.
이제는 젊으신데 여기
뭐 사진 하나
예.
대표님.
찍으실래요?
평화와 경제의 바다로.
사진 하나 찍으면
와.
찍어드려?
어, 이거 차 오네.
괜찮아요? 다음에 또 네. 차 왔어.
응? 김민석 의원께서 왜 전화하셨을까?
지하 지하차 어떻게 해? 그냥 내야 돼?
어쩌면 그렇게 딱 맞춰놓고
아니 내가 하면 돼.
예.
방송을 하는 줄을 알고.
차 빼, 이제 차 빼.
아,
저 차, 차 왔는데.
바로 가셔야 된다면서.
어, 차 온 것 같아.
네, 갈게요.
예. 조심히 가세요. 예.
또 옵시다.
네.
또, 또 언제나 건강하실지.
예, 조심히 올라가셔요.
예.
나 미안하게 됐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좌우지간 건강하십시오.
예.
아, 원수하고 나하고 친하게.
건강하십시오.
네.
건강하세요, 대표님.
뭐 서울로 올라가시는 거예요?
아이고, 우리 식구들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서울로 올라가시는 거예요?
서울로.
지금
좋은 날에.
나는 우리 아들도 아직 얼굴 못 봤어.
한잔 하세요. 예?
아.
내일 저녁에 드디어 만납니다.
아직도 못
아,
아이고,
가셨다고요?
내일이에요.
아니, 모의고사를 다 끝날 때까지 이 정신이 헷갈리면 안
그 친구 공부를
어.
아, 시, 시험.
되니까 전화만 통화하고.
얼마나 떨릴까? 지금 가슴이 막 떨리시죠, 대표님.
그래서 우리 아들 볼 생각이 내일.
오. <laughs>
<laughs>
정성훈 선생이 삼 개월 뺐지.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갈게요.
예, 들어가십시오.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조심하십시오.
네.
예.
네.
예, 예.
조심하십시오.
예. 예, 예.
아,
왜, 왜 저분, 아, 저분 아니구나. 아. 왜 문을 닫으셔야 하는데. 예, 예.
가봐야 됩니다.
아니요, 저, 저.
예, 조심해 가세요.
대표님 화이팅!
나는 옆에 아들인 줄 알았네.